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 말씀 위에 보면 모세와 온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죠. 앞은 홍해 바다로 막혀 있고 그 뒤에는 어, 철병거 육백 대를 포함한 강력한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그 진퇴양난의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대역전극을 펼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위대한 능력으로 앞에 있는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너게 하셨고 또 뒤에 쫓아오는 강력한 애굽 군대를 바다에 모두 수장시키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죽을 위기에서 살았고 강력한 애굽 군대는 바다에서 다 죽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것을 눈으로 직접 보고 체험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아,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러한 마음을 깨달았습니다. 홍해를 건넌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기뻐하며 그 축제의 분위기였겠어요? 그래서 오늘 본 말씀 앞에 있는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모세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을 탄 애굽 군대를 바다에 던지셨습니다 라고 노래를 부르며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게 홍해를 건너고 승리와 축제의 분위기 속에서 앞으로 탄탄대로를 걷고 또 꽃길만 걸을 것처럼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곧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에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이 사막에 수르 광야에 삼 일간을 걸어 들어갔는데요, 그동안 물을 찾지 못한 것입니다. 가지고 있던 물도 다 마셨고 이제 죽을 것 같은 그런 갈급함에 목마름을 느끼고 있었어요. 그렇게 삼 일간 수르 광야를 헤매다가 드디어 오아시스를 발견합니다. 그곳에 달려가서 그 물을 마시려고 달려갔는데 그 물은 써서 마시지 못하는 쓴물이었던 것이죠. 뜨거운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발견하지 못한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라라는 곳에서 물을 발견했는데 그 물을 마셔보니까 써서 마시지 못하는 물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삼 일간 물을 마시지 못하는 그 뜨거운 사막에서 그 뜨겁게 내려지는 그 햇볕 가운데 얼마나 수분을 다 빼앗겼겠어요. 더 타는 목마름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 상황 가운데에서 눈앞에 오아시스가 펼쳐져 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큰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있었겠어요? 이제 살았다. 그 발, 물을 발견하는 순간 자신들이 남아있는 모든 힘을 쥐어 짜내서 그 물로 달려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물이 어떤 물이었습니까? 써서 마시지 못하는 물이었어요. 아니, 차라리 없었으면 몰랐을까? 지금 타는 듯한 목마름으로 생명이 위태로운 그런 상황 속에서 물을 앞에 두고도 마시지 못하는 그 고통이 얼마나 컸던지 그 지역 이름을 마라라고 불렀습니다. 마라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은 쓰디쓴, 고통스러운, 괴로운을 뜻하는 단어예요. 이 구약성경 룻기에도 마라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는데요. 룻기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나오미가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이 나오미라는 이름의 뜻은 기쁜, 즐거운, 아름다운, 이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런 나오미가 자신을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마라라고 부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오미의 삶을 보면 나오미는 남편과 두 아들들과 함께 살았습니다. 베들레헴에서 그렇게 풍족하게 살다가 흉년이 들어서 어쩔 수 없이 모압 땅에 가족과 함께 이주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땅에서 살아가면서 남편 엘리멜렉이 죽습니다. 남편뿐만이 아니라 두 아들 말론과 기룐 또한 같이 죽어요. 이제 그 집안에 남자가 다 죽고 어, 가문이 어, 멸문당하는 것입니다. 아무런 희망을, 소망을 가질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였어요. 그런 상황에서 모압 여인이었던 며느리 룻만 데리고 빈손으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요. 그때 이 고향에서 나오미를 알아본 사람이 "아, 너 나오미 아니냐? 라고 묻자 나오미가 이렇게 대답한 것입니다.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마라라고 불러라. 나의 인생은 기쁜 인생이 아니고, 나의 인생은 즐거운 인생이 아니고 쓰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오미의 이 고통스러운 시간을 통하여 룻과 보아스, 그 남편의 친족인 보아스를 만나게 하시고 새로운 회복과 구속의 역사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룻과 보아스 사이에 태어난 그 아들이 오벳이에요. 이 오벳의 아들이 이새입니다. 이새의 아들이 누군가요? 다윗이에요. 이 다윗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시죠. 나오미가 자신의 이름을 마라라 부를 정도로 쓰디쓴 인생을 살았지만, 고통 속에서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그 시간은 결국 메시아 탄생의 길을 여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요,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람을 통해 큰 일을 계획하고 계실 때, 그 일을 준비하실 때 공통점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 사람을 믿음의 결정체로 만드시기 위한 연단의 시기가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두가 그렇죠.
잠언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순도 높은 은과 금을 재련하기 위하여 불순물을 제거하는 그 연단의 과정을 거치듯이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삶의 고난과 시련을 통해 우리의 불순물을 제거하시고 죄를 다 드러내시고 순수한 믿음의 결정체로 만드는 연단의 과정을 갖게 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마라의 쓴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이 순간 자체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수, 순간이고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 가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너게 하신 이후에 더 탄탄대로 기쁨의 길을 걷게 하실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스라엘 백성을 수르광야, 그것도 마시지 못하는 쓴물이 있는 마라로 인도하셨을까요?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훈련시키시려고 하였는가? 이 마라에서의 이 사건은요, 단순히 물이 없어서 마시지 못했다가 아닙니다. 삼 일 동안 물을 찾다가 헤매다가 간신히 물을 찾았는데 그것이 마실 수 없는 물이었다. 이것이 핵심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여기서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노력으로 붙잡은 희망이 얼마나 허무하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을 훈련시키고자 그들을 마라로 인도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의지했다고 한다면, 그 홍해의 기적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의지했다고 한다면 이 마라의 쓴물을 만났을 때 어떠한 반응을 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뒤에 말씀에 나오지만 원망을 하는 반응을 보여요. 그런데 반면에 하나님 앞에 긴 세월 훈련받고 연단되어진 모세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고 부르짖으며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저 자신들에게 이루어졌던 그 기적을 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없이 기대하는 기대, 하나님 없는 이 세상에서의 성공, 하나님 없이 이루는 목표 성취, 이 모든 것이 화려해 보이고 정답 같아 보이고 우리의 갈급함을 해결할 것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 없는 모든 성공과 기대와 소망은 허무하게 무너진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죠. 여러분, 전에 제가 소년원 생활을 마치고 나온 아이들 몇 명을 이렇게 뽑아서 어, 유럽 광장을 돌면서 약 이 개월 동안 바이올린 버스킹을 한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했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프랑스 파리에 방문, 방문한 적이 있는데요. 이 교육의 일환으로 이 아이들에게 이 파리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고 또 가고 싶은 곳을 조사해서 그 경로를 한번 짜봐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막 열심히 인터넷을 뒤지고 찾아서 쭉 뽑아왔어요. 근데 일 위가 어디였을까요? 저는 에펠탑이 일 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의외로 샹젤리제 거리를 일 위로 뽑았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 샹젤리제 명품 거리에 꼭 가보고 싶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아이들과 상담하고 대화를 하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는요, 어, 소년원에 있는 그 아이들이 어, 이런 명품에 상당히 관심이 많다는 거예요. 이걸 막 가지고 싶어 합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의 존재감을 막 드러내고 싶어 해요. 그래서 그것을 가질 수 있는 여력이 안 되니까 막 친구들 거 뺏기도 하고 도둑질도 하고 그렇게 하다가 그곳에 들어오게 된 거죠. 이 아이들이 그곳에 가고 싶다고 하니까 이 아이들과 함께 이 샹젤리제 거리에 방문했습니다. 그 샹젤리제 거리에 가면 그 명품 거리가 있는데 그곳에 명품 숍들이 쫙 늘어서 있잖아요. 다 가보셨죠? <laughs> 쫙 늘어서 있습니다. 그곳에 아이들과 함께 하나하나 어, 보면서 그 거리를 걸어갔는데요. 이 명품 숍을 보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 명품 숍에는 그 안에 있는 그 물건들을 화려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 쇼 윈도우를 깨끗하게 어, 그렇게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 거리에 가보니까 어, 그 유리에 총알 자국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저렇게 총알 자국이 막 있어요. 야, 이거 진짜 대단하다. 역발상적이다. 어떻게 이런 마케팅 전략을 짰을까? 오히려 이런 것이 있으니까 어, 새롭게 여기고 그것을 더 보게 되더라고요. 대단하다라고 하고 그 옆에 그 명품숍에 갔더니 거기도 똑같이 총알 자국이 있는 거예요. 심지어 그곳에 있는 어, 은행, 은행에 가보니까 그 유리에도 총알 자국이 있었습니다. 아까 그 사진이 바로 은행의 그 유리 총알 자국인데요.
그러면서 저는 느꼈어요. 아, 이것이 마케팅 효과를 노린 것이 아니라 진짜 총알 자국이구나. 알아봤더니 강도들에게 습격도 당하고 어, 그렇게 어, 그런 일들을 많이 겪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방탄유리로 다 꾸며놓고 그래도 총알을 쏴서 저런 자국들이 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제가 알고 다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유심히 보기 시작했어요. 그 명품숍 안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이렇게 바라보니까 마냥 행복해 보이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찍었어요. 명품숍에서 사기 위하여 사람들이 쭉 줄 서 있는 이 사람들의 표정을 제가 자세히 들여다보니까요, 그 마음이 행복해 보이죠. 저 앞에 있는 그 세 사람의 좀 확대되면 좋겠는데 안 되겠지만 <laughs> 이 세 사람의 표정을 보면요, 전혀 행복해 보이지 않아요. 오히려 주변을 경계하고 누군가가 나의 물건을 가져가지 않을까, 날치기 해가진 않을까 하는 그러한 전전긍긍해하는 그 표정이 그대로 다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다 설명을 해주는 거죠. 얘들아, 이게 화려해 보이고 이것을 가지면 정말로 행복하고 기쁠 것 같지만 저 사람들 저 얼굴 표정을 봐라. 저 사람들 마음 가운데 무엇이, 표정 가운데 무엇이 보이느냐? 두려움이 있지 않느냐? 우리가 이 세상의 화려한 것들을 소유하면 행복할 것 같지만 정작 그것을 소유하게 되면 그것을 잃을까 하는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같이 찾아오게 되는 거야. 그리고 저 기쁨은 얼마 가지 않아서 곧 없어질 그런 아무것도 아닌 기쁨이야 라고 그렇게 아이들에게 설명을 해줬어요. 제가 몇 달 전에 핸드폰을 장만을 했습니다. 제 기준에는 아주 고가의 핸드폰이에요. 최신형, 중고로 당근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아, 근데 그거를 구매하기 전까지 제 마음이 너무 행복했어요. 와, 이것을 가지면, 전에 핸드폰을 한 오 년에서 육 년 가까이 썼거든요. 그래서 육 년 만에 바꾸는 이 최신형 핸드폰, 이 거금을 들여서 어, 산 이 핸드폰이 제 손에 들어오기 전까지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우리 교회 앞에서 이제 당근 거래를 하고 어, 이것을 갖고 들어오는 순간 제 마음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이것을 떨어뜨리면 어떡하지? 이거 떨어뜨려서 이 액정 깨지면 어떡하지? 이러한 생각이 제 마음 가운데 들어오는 거예요. 이전에 핸드폰은 떨어지던 말던 핸드폰처럼 썼어요. 그런데 이 최고가, 제 기준에 비싼 이 핸드폰을 제 손에 쥐는 순간 이것을 떨어뜨려서 깨지면 어떻게 하는 두려움이 제 마음 가운데 엄습해옴을 느낍니다. 그래서 어 뭐 당, 막 어 다른 분들이 한번 보자 하면 보여주지도 않았어요. 떨어뜨리면. <laughs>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어, 행복한 그런 마음들, 이걸 쓰면서 이제 새로운 기능들을 보니까 좀 행복하고 좋은 기분이 들긴 합니다. 그런데 지금 몇 달이 지나니까 그 기분도 다 사라졌어요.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요. 그냥 익숙해졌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가치들이 그런 것입니다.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고 우리에게 만족을 주는 것 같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그 속에는 그것을 잃을까 하는 두려움이 생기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주는 기쁨은 잠깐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이 기쁨은 일시적이고 우리의 생명을 살릴 수 없지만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주하실 때에 내 안에 생수의 강이 되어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것입니다. 영생하도록 흘러넘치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 영의 목마름을 채우고 내 영의, 내 영혼을 살리시는 생명수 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없는 성공과 명예, 여러분 다 허망한 거예요. 그렇게 아이들과 함께 샹젤리제 명품 거리를 걸어서 이제 샤를들골 광장 쪽으로, 서쪽으로 이동을 하면 샤를들골 광장으로 그렇게 걸어갔습니다. 그 한가운데 어, 파리 개선문이 위치하고 있어요. 이 개선문은 이 나폴레옹이 천팔백오 년에 아우스터리츠 전투에서 대승을 거둡니다. 정말 불리한 상황에서 유럽 연합군과 나폴레옹 프랑스군과 어, 그렇게 전쟁을 펼치는데 그곳에서 지략으로 대승을 거둬요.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나폴레옹이 이곳에 개선문을 지으라고 명령을 합니다. 로마의 그 황제들보다 훨씬 더 크고 화려한 개선문을 지어라, 그렇게 명령을 해요. 아마 자기가 어, 이 로마의 황제보다 더 큰 위대한 업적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이 개선문은 큰 공사였기 때문에 삼십 년 후인 천팔백삼십육 년에 완공이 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나폴레옹은 살아서 그 개선문을 통과하지 못해요. 그 개선문이 건축되는 동안 그 삼십 년의 시간 동안 나폴레옹이 권력을 다 잃고 유배지에서 죽습니다. 그리고 죽은 이후에 이 장례 행렬 속에 그 개선문을 통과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하나님 없는 이 사람의 성공과 명예가 이렇게 허무한 것입니다. 아무리 크고 세상에서 가장 큰 개선문을 세워도 인간의 힘으로 세운 영광은 결국 허무하게 끝나는 것이죠. 하나님 없는 성공, 하나님 없는 기대 모두 마라의 쓴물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훈련시키신 것이죠. 너희들이 그렇게 애타게 찾고 기대하는 그 모든 것들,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의지함 없이 너희들의 힘으로 그렇게 찾아냈던 그 마라의 쓴물이 너희에게 지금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라의 쓴물을 만나고 낙심하면서 모세에게 원망을 해요. 이십사 절에 보니까 백성이 모세를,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이십오 절에 보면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던 이스라엘 백성은 이 위기의 상황에, 마라의 쓴물을 만나는 이 상황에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의지했던 모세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한 자와 의지하지 않는 자는 위기의 순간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축제의 시간에 드러나는 것이 아니에요. 모든 것이 평탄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될 때 이것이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잘 될 때는 다 그래요. 그런데 진짜 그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하나님을 신뢰하는지는 삶의 위기의 순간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삶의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는 원망하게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신 거예요. 그러자 모세가 그 나무를 들어서 이 마라의 쓴물에 던지자 그 물이 단물로 변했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나무를 가리키시고 그 나무를 모세가 물에 던지자 단물로 변했을까요?
이 부분에서 이 중세 교부들과 많은 주석학자들은 이 나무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상징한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라는 표현이 있죠. 이 말씀을 근거로 이 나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마라의 쓴물들이 있습니다. 내 힘으로 붙잡으려 했지만 결국 허무하게 무너지는 소망들, 겉으로 화려해 보이지만 내 영혼의 갈급함을 해결하지 못하는 것들, 그것들이 바로 내 인생의 마라의 쓴물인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마라의 쓴물을 만날 때 모세처럼 믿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은혜를 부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구속의 은혜가 내 인생 가운데 던져질 때 우리의 인생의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변하게 되고, 우리의 상처가 치유되고 우리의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마라의 쓴물을 바꿔주신 이후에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계시하시냐면 이십육 절 하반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나는 너를 치유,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오늘 이 밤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치료하는 것은 우리의 노력과 희망으로 잡은 이 세상의 가치들이 아니에요. 우리가 잡아야 할 것은 이 세상에 화려해 보이고 이것을 가지면 행복할 것 같고 이것을 소유하면 내 인생이 탄탄대로를 걸을 것 같은 이 세상의 가치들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를 치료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여호와 라파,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만나는 마라의 쓴물, 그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내 힘으로 찾고 또 그것이 가로막히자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마음으로 모세와 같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렇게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마라의 쓴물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던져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쓴물이 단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처가 치유되는 것입니다. 죄로 병든 우리의 영혼이 치료받고 우리의 막힌 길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국 어디로 어, 인도하시나요? 이 물이 귀한, 물을 찾기 정말 힘든 그 수르 광야에서 물샘이 열두 개나 터져 나오고 그 물로 칠십 그루의 종려나무가 풍족하게 먹고 살아나는 그 생명의 장소 엘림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그곳에서 풍성하게 누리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처럼 부르짖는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